거북이, 혹시 스프런키 괴물 블랙을 알고 있나?
아니, 스프런키 괴물 블랙?
그래, 블랙은 스프런키 괴물들 중에서도 아주 강력한 괴물 친구지. 어? 아니 뭐야, 지금 하늘이 이렇게 변한 걸 보니 이거 지금 어딘가에 블랙이 나타난 것 같군. 거북이, 지금 빨리 도시로 가서 블랙을 제압해서 주노말리 동물원으로 데려와줘.
어? 주노말리 사육사 스프런키 괴물 블랙을?
그래, 분명히 도시에 지금 블랙이 있을 거라고.
오케이, 그렇다면은 꼬부기한들 스프런키 괴물 블랙을 주노말리 동물원으로 데려오기 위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아우! 사육사, 그러면은 내가 금방 블랙을 제압해서 주노말리 동물원으로 데려올게. 오, 좋아 좋아, 도시로! 도대체 도시 어디에 스프런키 괴물 블랙이 있는 거지? 지금 도시를 계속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도 블랙은커녕 그냥 일반적인 스프런키 괴물들조차 보이지 않아. 좋아. 그러면은 한 이쯤, 오, 이쯤에 일단 차를 주차해놓고 어디 한번 괴물 제압용 소총 들고 이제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게 아닌 이렇게 직접 걸어다니면서 골목 구석구석 차로 갈 수 없는 곳을 둘러보자고. 좋아, 그러면은 일단 쭉 직진 그래서 가보려고 했는데, 아니 뭐야, 지금 앞에, 어? 앞에 있는 저 녀석들은 스프런키 기본 스프런키 괴물들인데 뭔가 지금 표정이 이상한 것 같은데? 원래 기본 스프런키 괴물 친구들의 표정이 저랬었나? 아니 뭐야, 스프런키 괴물들이 갑자기 나한테 달려오는 모습! 아! 와우! 아야. 아니 뭐야, 이 녀석들 갑자기 이렇게 공격하는 게 어디 있어? 와우! 좋아, 일단 빠르게 제압하자고! 후! 좋았어, 세 마리 제압하는데 성공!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마리도! 와우! 좋아, 다섯 마리 겨우겨우 제압하는데 성공! 이 녀석들 갑자기 달려들어서 완전 깜짝 놀랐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도시에 갑자기 기본 스프런키 괴물들이 있는 걸 봐서 어딘가에 블랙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도대체 그 녀석 어디에 있는 거야? 일단 기본 스프런키 괴물 친구들 여기 한 곳에 좀 모아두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니까 블랙을 빠르게 찾으려면은 드론! 좋았어. 카메라 드론을 사용해서 블랙을 찾는 게 직접 돌아다니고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더 빠를 것 같으니까 좋았어. 이렇게 고도를 올려서 도시를 빠르게 둘러보자고. 어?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저기, 어라? 저기 뭔가 수상한 게 있는데, 어?
오, 아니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이 스프런키 괴물 블랙? 아니 그런데 이 녀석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거지? 뭔가 갇혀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이 녀석 뭔가에 갇혀있는 것 같으니까 카메라 드론은 다시 가지고 온 다음. 좋았어. 빨리 저 녀석 있는 곳으로 SCP 차 타고 가보자고. 좋아, 프락셀! 후, 다행히 블랙이 여기 자리에 그대로 있는 모습. 아니 그런데 이 녀석 뭐야, 왜 움직이지도 않고 여기에 가만히 있는 거야? 어? 무슨 소리를 내고 있는데 도대체 뭐라고 하는 거지? 한번 귀 기울여서 좀 들어볼까? 아, 귀 기울여서 들어봐도 뭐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 녀석 여기서 구해줘야 되는 건가? 왜 이렇게 갇혀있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이 울타리 같은 거를 좀 들어서 옆으로 옮겨주자고. 좋아. 블랙? 혹시 나랑 주노말리 동물원으로 가지 않겠어? 아니 왜 그렇게 무섭게 쳐다만 봐 블랙. 설마 내가 너를 이렇게 구해줬는데 공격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지? 아니 뭐야, 갑자기 뭔가 이상한데. 블랙. 와우! 아니 뭐야, 갑자기 나 뭔가 이상한 곳으로 들어오게 된 것 같은데. 도대체 여긴 어디지? 분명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나는 도시 속에 있었는데? 어? 오, 블랙! 아니, 뭐야, 블랙! 여기는 도대체, 어디야?
거북이, 나랑 게임을 시작하지.
아니, 블랙, 갑자기 게임?
그래, 너가 만약 세 가지 게임에서 모두 이긴다면 너가 조금 전에 말한 그 주노말리 동물원 그곳으로 가줄게. 하지만 너가 게임에서 한 번이라도 패배한다면 넌 영원히 여기 이 세계에 갇히게 될 거야.
블랙, 그러면은 만약 내가 그 게임을 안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영원히 여기에 갇히는 거지.
아니, 뭐야, 그러면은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알겠어, 블랙. 한번 게임 해보자고.
자, 게임 시작.
와우! 어? 아니, 뭐야, 여기는? 어라?
첫 번째 게임은 아주 간단한 게임이야, 거북이. 앞에 보이는 X표지판까지 너 옆에 있는 오렌보다 빠르게 뛰어가면 된다고.
오케이, 달리기 시합 같은 거구나? 좋아, 그러면은 내가 오랜보다 빠르게 저기로 달려가 볼게.
자, 그럼 준비, 시작!
오, 좋아, 오랜보다 빠르게 저기 X 표지판으로 뛰어가는 거야! 와우! 좋았어! X 표지판까지 오랜보다 빠르게 달려가기 성공!
뭐야, 거북이. 세 생각보다 달리기가 빠르고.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게임. 두 번째 게임은 가짜 찾기. 앞에 보이는 스프런키 괴물 친구들 중 뭔가 다른 녀석을 찾으면 너가 이기는 게임이야.
어? 앞에 보이는 스프런키 괴물 친구들 중 뭔가 다른 가짜를 찾으면 된다고? 약간 틀린 그림 찾기. 틀린 그림 찾기 같은 게임인 건가? 좋아, 그러면은 첫 번째 친구. 오케이, 첫 번째 친구는 봤을 때 뭔가 특이한 점은 없는 것 같아. 그러면은 두 번째 친구. 두 번째 친구도 첫 번째 친구랑 마찬가지로 특이한 점도 없고, 그리고 이 둘을 비교해봤을 때도 둘 다 완전 똑같은 모습? 그러면은 세 번째 친구? 오케이, 세 번째 친구도, 어? 네 번째 친구도? 다섯 번째 친구도, 그 다음 여섯 번째 친구. 아니, 조금 전 다섯 번째 친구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어? 그래, 지금 이렇게 수많은 괴물 친구들 중 유일하게 다섯 번째 친구만 뭔가 색깔이 조금 더 어두운 느낌? 오, 그래. 지금 이렇게 다섯 번째 친구 빼고, 오, 다른 친구들은 조금 밝은 느낌이라면 정확하게 가운데 다섯 번째 친구, 다섯 번째 친구만 뭔가 좀 어두운 느낌이야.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다고. 좋아, 그러면은 가짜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친구야. 아우! 오, 어때 블랙? 내가 맞았지?
흐흐흐흐. 오라, 거북이 눈썰미가 꽤 있구나. 이렇게 수많은 스프런키 괴물 친구들 중에서 가짜를 찾아내다니 말이야. 자, 그럼 세 번째 게임. 세 번째 게임은 앞에 보이는 아이템 중에서 나와 어울리는 아이템을 맞추는 게임이지.
아니 블랙, 너랑 어울리는 아이템?
그래, 한번 이 수많은 아이템들 중 어떤 아이템이 나와 어울리는 내 아이템인지 맞춰보라고.
오케이, 알겠어 블랙. 그러면은 첫 번째 아이템부터 봐보자고. 여기 보이는 첫 번째 아이템은 블랙이랑 어울리지도 않고 이 아이템은 그레이의 아이템 아닌가? 좋아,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은 아니고, 오, 두 번째 아이템. 여기 보이는 두 번째 아이템도 블랙이랑은 어울리지 않아. 색깔도 완전 안 맞고 이 아이템도 블랙이 아닌 비네리아의 아이템이잖아. 좋아, 그러면은 세 번째. 아, 이건 너무 쉽지. 세 번째는 오렌의 아이템. 좋아, 네 번째는 분홍색에다가 리본, 그리고 이렇게 약간 토끼 귀 같은 모습이니까 핑키의 아이템. 좋아, 그 다음은 오, 이 아이템은 레디의 아이템이고, 어? 여기 보이는 이 심벌즈는 클루커? 어? 뭐야? 그리고 이 아이템은 누구 아이템이었지? 기억이 날 것 같은데 약간 헷갈리네. 그러면은 잠깐 패스하고, 오케이, 다음 아이템 보면은, 오, 검은색 모자. 그럼 이 아이템이 당연히 블랙의 아이템 아니야? 아, 그런데 살짝 여기 옆에 있는 이 후드티 같은 아이템이랑 조금 헷갈리기도 하고, 도대체 둘 중 어떤 아이템인 거지? 왼쪽? 오른쪽? 고민되는데 아무래도 블랙이니까 여기 보이는 검은색 모자 아이템이 맞겠지? 블랙 여기! 이 아이템이 너 아이템이지?
오라, 거북이. 정답이야. 그럼 세 가지 게임을 거북이 너가 모두 이겼으니 약속한 대로.
아니 뭐야, 블랙? 어라? 아니 뭐야, 여기는, 오, 도시! 나 다시 도시로 돌아온 거야? 오, 블랙? 좋아, 그러면은 이제 나랑 같이 zoonomaly 동물원으로 가자고!
그래, 같이 가자고.
그러면은 블랙, 내가 SCP 차에 태워줄게! 좋아, 이렇게 블랙을 SCP 차에 태운 다음, 오! 어? 오! 아니 블랙 왜 안 타? 좋아, 겨우겨우 블랙 태우는데 성공! 그럼 어디 주노말리 동물원으로 돌아가 볼까나? 후! 오! 사육사! 사육사! 후! 사육사?
그래, 거북이, 스프런키 괴물 블랙은 데려왔나?
그럼 당연하지. 후! 아오! 아니 뭐야, 블랙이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지?